명절 스트레스 관리법 알아볼게요.
네, 이분 강의가 듣고 싶었습니다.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이동귀 교수께서 명절 스트레스 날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네.
정말 잘 보내셨어요?
아.
<laughs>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즐겁게 명절을 보내셨겠지만 어떤 분들은 가족이라든지 또는 뭐 친척들하고 중간에 말다툼 같은 게 생겨서 스트레스를 받은 분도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실 거예요.
네.
네.
생각보다 이게 가족이 쉽지가 않아요. 네.
그쵸, 그쵸. 아니 근데 가족들을 만났는데 왜 이렇게 싸우고 갈등이 생기는 걸까요?
예. 그러니까요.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말다툼하면 속상하죠.
네.
네.
왜 그럴까요?
그렇죠.
왜 싸우는 걸까요?
예, 가족이라서 그래요, 원래.
예?
가족이라서.
가족은 우리 생각에는 아, 이 정도는 알아줘야지 이런 마음 있잖아요.
가족이라 그래요? 아.
예.
미리 심한 말도 그냥 가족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사실은
아,
내뱉어주는
저희가 투명성의 착각이란 말이 있어요.
그래요? 아.
가족은 내 마음을 투명하게 다 알 거다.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
아니 내 마음도 모르는데 가족을 어떻게 알아요? 나도 날 모르는데.
가족이.
아, 그렇죠. 그래도 노력은 해야 되겠죠.
아니, 뭐 이렇게 속상한 일 있었어요? 왜 그래요? 네.
네.
오늘 상담 받으시는 분 같아요, 오늘.
상담 좀 열심히 받아보겠습니다. <laughs>
실제로 이게 작년에 한 기업에서 성인 800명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음.
과연 명절 때 스트레스를 얼마나 많이 받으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매우 많이 받는다 이렇게 말한 분들이 15.4%, 약간 그렇지만 높게 받는다 이런 분이 25%입니다.
오.
그러니까 이걸 합치면은 무려 10분 중에 4분 이상이 명절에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말씀하신
와.
진짜 그렇긴
거예요.
그러네요.
예.
하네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10분 중에 4분은 받는 거예요.
그러네.
그래요.
그렇죠, 그렇지.
<laughs>
그런 거지.
많은 분들이.
사실 요즘은 오랜만에 가족들 만나잖아요. 그럼 오랜만에 반갑고 즐거운 얘기하면 되는데 왜 스트레스가 있을까 궁금하기도 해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아니, 진짜 왜 사람들이 왜 저기 뭐지? 그러니까 듣기 싫은 말을 상대방이 해서 그런 건가요?
원래 가까우니까 다 널 위한다 이런 마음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입장이 좀 차이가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세대 차이라는 걸 잘 아시잖아요.
네.
그러면 생활 방식이 다르죠.
네.
예를 들어서 보니까 자녀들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치.
아, 그럼 좀 일찍 일찍 일어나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지잖아요, 얘기를. 그리고 또 보면은 그 손자, 손녀 키우는 거 보면 야, 애들은 그렇게 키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고 싶어지는데 아니 그렇게 생각이 서로 다르니까 서로 간에 이제 하다 보면은 이렇게 반박하게 되잖아요.
그치. 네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지켜보니까 한국 분들이 전반적으로 사실과 당위 이 두 가지를 잘 구별을 안 해요.
사실과 당위요? 그게 뭐예요? 이게 말에 있어서 이게 중요한 건가요?
그렇죠. 하나는 어떤 팩트라고 하는 사실인 거고요.
네.
또 하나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당위적인 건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집에 그 산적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어. 네.
꼬치 같은 거.
예, 그때 뭐를 먼저 끼우느냐 이게 이제 논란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아, 꼬지에.
예, 만약에 우리 집은 꼬지에 처음에 파를 먼저 끼워요.
네.
그러면 사실은 뭡니까?
어.
우리 집은 그 꼬지를 할 때 파를 먼저 끼운다. 이건 사실이잖아요.
어. 네네네.
근데 파를 먼저 끼워야 한다라고 말하는 순간 이게 당위적인 그런 거가 되는 거죠.
꼭 팔을 먼저 끼울 필요는
아.
그렇죠.
없죠.
아유, 근데
만약에 이제 며느리가 왔는데 그 파 대신에 햄을 끼웠어요.
네. 응.
그러면 이제 그냥 두면 되는데 그걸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우리 집은 파를 먼저 끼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 그러면서 넌 왜 그러니?
그거 어머님들은 다 하시는 말씀 아닌가요?
요 말만 붙이게 되면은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거죠.
넌 왜 그러니?
아.
너는 왜 그러니 이 얘기
그건
너는 왜 그러니?
나왔잖아요.
쪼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어지게 되면은 사실 이게 이제 산적 만드는 거야, 뭐 이거야, 뭐 각 집안 좀 다를 수도 있는 건데.
아. 네네네.
우리 집은 버섯 먼저 끼우거든.
아, 그러세요?
음.
<laughs> 아.
며느리들이시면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시고요.
집안일을 잘 아시네요.
예.
어.
네.
어어어.
아, 이걸 강요하면 안 된다
아.
네, 이걸 이제 해야만 한다라고 하면 안 하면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거군요.
그래서 이런 언어 습관이 있으면 서로 이제 싸움이 좀 더 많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아, 예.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습니다.
음.
시어머니가 얘기를 하죠. 그 전 같은 거 이렇게 할 때 며느리가 전 부치고 있는데, 얘야 그렇게 하면은 그게 눅눅해져. 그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넌 왜 항상 그 뭐 일 안 한 티 내니? 뭔가 경험이 없는 티 내니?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러면 괜히 싸한 느낌 들잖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 네.
아니, 근데 그러면은 그 명절 지금 지낼 수 있을까? 예?
예, 일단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그 다음에 다음 말만 하면 완전히 맛이 갑니다.
어.
그게 뭐냐면은 꼭 이렇게 말하게 돼 있어요.
어떤 말이요? 네.
하면은 너는 왜 꼭 말을 그런 식으로 하니? 서로가 얘기를 할 때. 너 받았을 때, 네,
며느리가 말을 한번 받았을 때.
아.
너는 왜 꼭 말을 그런 식으로 하니? 그러면 이제는 전 부치는 거, 산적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어떻게 됩니까?
어.
말투라든지 태도 같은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서로 감정을 상하게 되는 거죠.
야, 그러면 이제 시어머니께서 딱 그러죠. 너 그렇게 계속 그럴 거면은 너 그냥 가라. 어? 너 이제 괜찮다, 가라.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 가능하면 <laughs>
진짜 간다고요? <laughs> 그럼 난리가 나는 거지.
아니, 그럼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머니.
가라고 했으니까 간다.
아니, 그러면은 이제 어머니, 아, 어머니 심기를 불편하게 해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예. 먼저 파부터 끼울게요. 뭐 이러던가.
이게 사실 그 자녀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는 게 알려져 있죠.
네.
예, 화면 같이 보실까요?
네.
자녀들이 부모님으로부터 들으면 스트레스 받는 말들. 여러분도 한번 보시죠.
어.
앞으로 계획이 뭐니?
어.
취직은 언제 할 생각이니?
아 이거 진짜 인제 취업준비생.
아.
아, 그다음에 이런 말 많이 하죠. 나 때는, 내가 그거 할 때는 이렇게 펄펄 날았었어.
아.
그다음에 요 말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아, 어머니 다 잘 되세요.
아, 내가 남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라고.
어.
마지막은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너 나이 생각해봐. 빨리 결혼하고 애를 낳아야지.
아 진짜 제 주변에 아직 결혼 안 한 친구들은 집에 가기 싫어해요.
아. 그래.
진짜 집에 가기 싫어해요.
아, 그렇죠.
어.
예.
왜냐하면 저런 말 들을 가능성이 높아지잖아요.
아니 99.9% 예요.
그쵸, 그쵸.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통 그 방송에서 명절에는 이런 거 말씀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 맞아요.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주로 30대나 40대 자녀들 입장만 반영한 거예요.
아, 그래요?
자녀들 스트레스 받긴 하죠.
네.
자녀들도 뭐 일이 잘 안 풀리고 하면 그런데 사실 어떻습니까?
음.
어머님들도 스트레스 받잖아요. 실제로 60대, 70대가 오히려 스트레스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
그쵸. 아, 예.
이 요즘은 신경 써야 되는 게 많잖아요. 눈치도 많이 봐야 되고 생각보다 그 스트레스 받는 거가 자녀보다 훨씬 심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하.
사실 고령화 때문에 요즘은 100세 시대라는 말이 바뀐 거 아시죠?
그렇죠.
네.
120세 시대입니다.
아.
여러분들 건강하셔서 120세까지 사시면 좋겠는데요.
네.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60이나 70도 옛날처럼 이제 노인이라 이렇게 말을 듣기보다는 뭡니까? 중간에 끼어 있는 낀 세대가 된 거예요.
낀 세대요.
네, 왜냐하면 100세 부모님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위쪽으로 나이 많은 부모님, 시부모님 계시고 밑으로는 30대, 40대 자녀들도 있고 이 사이에 끼어 있을 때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이야,
진짜 그러실 수 있겠다.
사실 저희 세대만 해도 부모님은 80대시고 저는 뭐 58세고 자녀는 30대
그렇겠네요. 네.
초반, 예.
어중간하면 양쪽으로 끼어서 이쪽 비유 맞추랴 저쪽 비유
네. 저쪽 비유
그렇죠.
맞추랴.
눈치 둘 다
맞추랴.
요즘은 60대만 해도 그런 경우가
보고.
그리고 많죠.
많죠.
그러니까
네.
그러네요.
이게 신경 쓸 게 많은 거예요. 뭔가 이렇게 그래서 이분들이 60대, 70대 분들이 명절을 지내면서 어떤 감정들을 경험하는가 이걸 좀 살펴봤어요.
네.
그랬더니 크게 한 4가지 정도가 있는데 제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담감이 많대요. 부담감이 많아지는데 요즘 뭐 이게 명절에 여행 가는 분도 많지만 여전히 차례를 지내는 분도 여전히 많습니다. 네, 많은데 이게 이제 60대, 70대 되면 어떻습니까? 몸이 여기저기 쑤셔요. 이게 아파요.
네.
아픈데 장도 봐야 되고 전도 부쳐야 되고 그다음에 집안 청소도 해놔야죠.
아. 그래.
그다음에 또 냉장고 같은 것도 싹 비워놔야 돼요.
네.
이거 자체가. 그러니까 실제로 이걸 하면 몸과 마음에 느끼는 이 부담감 이게 적지 않다는 거죠.
그러네요.
게다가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하나 더 부담감이 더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명절에 스트레스 받는 원인을 조사를 해보니까요.
네.
예상 밖으로 1위가 뭐냐면은 명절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비용이 너무
그럼요.
그래서 이 차례상에 올라가는 거 이거 좀 많이 가짓수를 줄인다고 하더라도요.
네.
요즘 평균 30만 원이 넘는다고 해요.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차례 지내고 또 딴 거 하고 더 그러면 돈이 많이 드는 거잖아요.
네, 네.
이렇게 몸도 마음도 경제적인 부담도 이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부담감이 충분히 많다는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좀 잘 들어주세요.
예.
두 번째 이런 느낌 드신 분들 화병 생기거든요.
네.
두 번째 뭐냐면은 억울한 마음이 들어요.
네. 억울한 마음이.
아니 이거 나는 나 젊을 때 위에서 하라는 거 다 하고 이렇게도 했고 다 기억이 새록새록 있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지금도 내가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실제 부모님들 나이 많은 분들 말씀하실 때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자식만 잘 키워놓으면 이제 편하게 살 줄 알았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편한가요? 아주 편하지 않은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뭔가 자식들한테 뭔가 일을 시키면 시킨다고 또 한마디 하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안 시키면 내가 힘들고 그 사이에 좀 억울한 마음 이런 것들이 많은 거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엄마들이 이제 음식을 하면서 이제 저희 세대인 거죠. 음식을 하면서 아, 허리야. 그러면은 꼭 와갖고 옆에서 그래 하지 말라고 사서 먹자고. <laughs> 아니 사서 먹으면 이게 돈이 얼만데.
그쵸. 딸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오.
그러니까 되게 합리적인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어? 아, 그 얘기 할 동안 지가 좀 붙여주지.
네.
막 어우 막 열받네 진짜. 어.
그리고 또 사서 먹잖아요.
어.
엄마 이번엔 샀구나. 어쩐지 맛이 덜해.
아!
이렇게
아!
아니
얘기한다니까.
저 조동아리를 그냥 확 그냥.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속이 터지는데 이게 이런 게 이제 억울하고 그런 게 이제 가슴에 담아두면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어.
이렇게 마음이 되게 여기가 까맣게 타는 것 같다 그래요.
그래 맞아요.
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감정은 뭐냐면은 이게 눈치를 보는 게 또 스트레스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눈치를.
눈치를 봐요.
오래간만에 이제 자녀가 오니까 잘해주고 싶잖아요. 예, 그런데 자녀들한테 이렇게 잘해주다 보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자꾸 접어야 되는 거예요.
네네.
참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눈치 보는 게 또 스트레스예요.
아, 그래, 맞아.
왜냐하면 이게 갈등을 피하고 싶으니까 부모님 마음이 그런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이게 보면 젊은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내가 그 사람하고 결혼을 했지 내가 부모님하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꼭 명절에 꼭 가야 되는 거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은 이제 그냥 뭐 오래간만에 온 아이들 잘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다 해서 이 말도 접고 접고 그러니까 참다 보면 가슴이 검해지는 거죠, 자체가.
네. 어후, 진짜 시큰하지.
예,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보면은 며느리나 뭐 사위나 이런 사람만 시부모님 또 처가댁 눈치 보는 것 같지만 이젠 반대인 거예요. 말 한마디 하면 잔소리한다, 뭐 강요한다 이런 말 듣기 싫으니까요.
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네.
생각보다 여기에 이제 되시는 분들이 우울한 분들이 많아요. 그게 뭐냐면은 네 번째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그 명절 때 느끼는 감정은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이요?
왜냐하면 이게 자녀들 사정 뻔히 아는데
가족들이 막 왔는데.
네.
자녀들도 이렇게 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아.
막상 이제 이걸 해야 되는데 자녀가 없어요. 근데 어릴 때 생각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
되게 명절 때 사람들 북적북적했잖아요. 그러니까 명절 분위기 나고 막 그 음식 같은 게 기억이 나는 건데 막상 지금 내 현실을 보면 되게 덩그러니 남겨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그쵸. 예. 아. 어. 아.
그래서 이게 이제 되게 외로운데 뭐 각자 또 자녀 입장 같은 걸 이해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사는 게 바쁘고 그런데 가장 이제 열받는 건 뭐냐면 친한 친구가 있는데 이 톡에다가 이런 걸 보내는 거예요.
네. 어.
나는 이번에 손주 손녀가 와가지고 이렇게 했고 우리가 뭘 했네 뭘 했네 가득 이걸
어.
사진 올리고.
해놓은 거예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들어요?
와.
나만 외로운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쵸.
되게 울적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그게 나만 느끼는 게 아니라 다들 같이 느끼는 거죠. 비슷한 감정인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막상 이게 명절이니까 왠지 대비가 되니까 그게 더 크게 느껴지는
어.
어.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 부담감에 억울함에 또 외로움에 뭐 여러 가지 이 감정, 네 가지의 감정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세대에서 느낄 수 있는 그 명절 후유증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스트레스.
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한번 풀 수 있을까요?
풀어야 되죠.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저 다이어트나 이런 것도 또 해야 될 것 같고 마음도 그런데 우리가 사실 스트레스 받으면 가장 먼저 타격받는 게 이게 근육통 같은 걸 많이 경험해요.
네.
왜냐하면 근육이 긴장되거든요.
아파, 맞아.
진짜 몸이
몸이 이렇게 되니까.
네, 네.
아프구나.
그래서 어깨가 아프고 어떤 분들은 편두통이 생겼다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많이 말씀하시는 건가 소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피가 내장으로 이렇게 잘 내려가지 않으니까 소화불량 얘기하시는 분 많거든요.
아. 그래요.
또 반대로 어떤 분 너무 예민하시면은 이게 상당히 속이 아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설사나 변비 이런 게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걸 지금 풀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사실 명절 끝나고 나서 어떻습니까?
아.
이렇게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픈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앓아 누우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 있죠.
그래서 병원 찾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네, 이게 뭔가 풀어줘야 되는 거인데 뭔가 이게 할 말이나 이런 걸 다 못했으면 사람 어떻습니까? 이거를 표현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생기잖아요. 근데 이렇게 뭔가 명절에 불편했던 마음이나 이거를 표현하실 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 좀 함께 생각해 하시면 좋겠어요.
네.
하나는 뭐냐면 자녀와 있었던 시시콜콜한 불편한 일 이거를 다시 다 이렇게 복기를 해보는 분들이 있어요.
예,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을 하고 그때 그 말 해야 되고 그러다가 전화를 듭니다.
내가 어. 어.
그래서 내 아들한테 전화를 해갖고 얘기하는 거,
친구한테 전화하죠.
아들한테 "어 위험해.
아들한테요?
이거 위험한데."
내가 참고 참아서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예, 그럼 이 말까지 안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이거.
하면 되잖아요. 근데 또 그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그때 이렇게 해서 이게 되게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자녀 입장에서는 자기 입장이 좀 다르니까 다른 반박하는 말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나중에 아, 너랑 얘기하지 말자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훨씬 감정이 상할 수가 있어요.
긁어부스럼이.
되게 그렇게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자녀하고 얘기를 충분히 못 풀었어요. 그럼 누구한테 얘기합니까?
네네.
며느리?
남편.
아, 며느리 일단 떠나 있으니까
남편? 어.
응.
배우자를 붙잡고
나
그렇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남편 붙잡아야지. 남편 붙잡아야지.
그렇죠.
할 때 이런 말씀 주로 많이 했어요.
어.
당신 그러니까 그때 그 얘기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때 당신이 그 얘기해서 이렇잖아 얘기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배우자 가만히 있습니까?
어?
내가 왜 했냐고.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러고 그럼 당신은 뭘 했어? 네, 이렇게 되면 명절 지나고 불편한 건 다 했는데 남아있는 건 뭡니까?
그러니까. 와.
이 확전이 돼서 서로 간에 배우자하고 또 얘기를 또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친구한테 할까요?
아, 친구한테 하는 게 좋은데 이때 이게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게 먼저 이제 그 가족에서 먼저 생각해 볼게요.
네. 왜요?
친구는 좀 생각 뒤에 생각하고요.
네.
가족들하고 얘기를 할 때 우리 가정이 어떤 분위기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 우리 가정의 분위기.
여러분들 현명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 가정이
네.
어.
자녀들하고 얘기도 좀 잘하고 서로 간에 소통도 왕래도 많이 하고 이런 집안 같으면 얘기하셔도 돼요.
아 평소에
아, 그래요?
예, 얘기를 해도 되는데 얘기를 하실 때 오늘 여러분 꼭 한 가지 배워보시면 좋겠는데요.
말이 대화가 많았던 가족은. 음.
내가 뭔가 마음이 불편할 때 말할 때요. 말하는 첫말이 중요해요. 첫말을 너로 시작하면 안 돼요.
말 참. 어?
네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말하는 거를 나로 시작해서 해는 나를 주어로 말하는 게
응.
음.
내가 마음이 불편할 때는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이에요.
내가 지금 화가 나, 내가 마음이 불편해 요런 말투인가요?
왜냐하면 내가 화가 났다는 거는 적어도 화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어.
근데 이 화가 반드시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상대에 대해서 좀 비난하는 느낌 들게 되잖아요.
아, 그런가요?
네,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어떤 김진성 씨 혹시 자식들이 서운하게 했다.
네.
그럼 어떻게 말씀하세요?
네. 아니, 네가 와가지고 아빠만 봉투 주고 나는 안 주니까 내가 얼마나 섭섭하니?
네가.
그거 섭섭할 것 같긴 하네요.
누구는 그쵸.
네.
네가 그러니까 내가 너무 열받잖아. 뭐 이렇게 얘기 나오겠죠.
아, 뭐 그 마음은 원래 김진성 씨 말씀 잘하실 것 같은데 이게 섭섭할 수 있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이때 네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가 잘못했다는 느낌을 주니까 상대가 그걸 알면서도 말이 곱게 안 나온단 말이에요, 자체가.
그럼 어떻게 해요?
실제로 마음이 불편할 때는 나를 주어로 나는 이런 걸 기대했는데 그게 그러지 않아서 좀 섭섭하다.
응. 나?
그러니까
아.
나는
나를 주어로 시작을 하게 되면 내 감정이니까 상대에 대한 비난이 없는 거잖아요.
아.
아.
그래서 이게 실제로 해야 되는데 만약에 집안이 대화하는 거 별로 익숙하지 않은 집안도 있어요. 조용한 가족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이럴 때 만약에 오늘 제 강의 들으시고 갑자기 전화합니다. 전화해서 아들에게 나는 이러해서 섭섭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들 놀래요.
엄마 안 그러시다가.
놀라면서 아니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인가 싶어갖고 오히려 더 경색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일단 첫 번째는 가정의 분위기를 먼저 살펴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대화는 그다음 하는데 그럼 어떡하느냐. 뭔가 이게 아내 답답한 건 있고 표현을 하긴 해야 되잖아요.
네네.
자, 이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뭐요?
이때 제가 저 추천한 방법은 글쓰기를 하세요.
글을 써요.
네, 글쓰기를 하는 건데 사실 이게 일기 같은 거 쓰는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
네.
실제로 그 사회심리학자인 제임스 페네베이커라는 사람이 20년 동안 글쓰기 효과를 연구를 했는데요.
네.
실제 한 실험을 짧게 말씀드리면 두 그룹이 있는데 한 그룹의 학생들한테는 자기가 불편한 마음들을 글쓰기를 적게 했어요.
어.
예, 그리고 또 다른 그룹은 적는데 불편한 마음이 아니라 그냥 일상사 같은 걸 적도록 했어요.
음.
그리고 6주가 지난 다음에 이 사람들 추적 조사를 한 거예요.
네.
했더니 놀라운 차이가 났어요.
어떡해요?
어.
자기 마음속에는 불편한 거를 글쓰기로 적었던 그 집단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기분이 훨씬 나아졌다고 보고를 했고요. 더 중요한 건 신체적으로 질병이 더 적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글쓰기의 배출 효과라고 하는데요. 이걸 하면 몸도 마음도 훨씬 더 나아진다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글쓰기를 할 때 두 가지는 반드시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요. 두 가지요?
네, 하나는 뭐냐면 솔직하게 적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나만 보는 수첩에다 솔직하게 적으셔야 돼요.
네네.
말을 이렇게 뭐 바꿔가면서 쓰지 말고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적으세요.
미사오구 쓰지 말고.
예, 근데 이거 나중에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어쨌든 솔직하게 적으시고요.
네네.
들키면 큰일 나요.
네, 혹시 들키면 나중에 그것 때문에 또 싸울 수 있으니까.
예.
네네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루만 써서 효과가 없어요.
네. 하루만 쓰지 말아라.
최소한 3일을 연속으로 쓰는 것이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어.
마음이 불편할 땐 글쓰기, 솔직하게 3일 연속으로.
글쓰기. 어.
글만 써도 마음의 부정적인 감정이 배출된다 이 말씀이시죠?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 진짜로 그가 미운 그 감정을 그대로 써서 뭐 이게 며느리면 며느리 이 지지배를 그냥 내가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쓰라고요?
<laughs> 네, 실제로 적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시어머니가 그래 막 시어머니 아우 정말 내가 시어머니만 아니면 막 이렇게 막 쓰라고요?
적으셔야 돼요. 네, 실제로 솔직하게 적으셔야 돼요. 네, 그래야 효과가 있습니다.
오, 오,
그래서 게다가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명절 딱 끝난 날 있지 않습니까? 끝나고 다음 날, 이때가 중요한데요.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이때 대청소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예, 뭐 저기 칫솔 같은 거 화장실 닦으시고 이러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왜요?
예, 이게 추석 뒤나 명절 직후에 하는 청소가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래요?
예, 마음은 깔끔하게 하고 싶잖아요, 이거를.
네.
근데 조금 미루세요. 미루시고 오히려 이때는 나를 위한 보상을 주셔야 돼요.
아, 아, 예.
어떤 선물?
어떤 게 보상이 되는 건 사람마다 다르겠죠. 좋아하는 그런 그 저기 취미 같은 거를 좀 긴 시간을 하시고 쇼핑은 이제 그 경제 범위 내에서 하는 게 좋겠고요.
쇼핑? <laughs> 네.
나들이를 하시거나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좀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또래들 있잖아요.
아, 친구들.
네.
또래분들과 같이 만나고 말씀을 하세요. 이게 수다를 떠는 거. 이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때 청소를 하면서 아, 나는 지금도 청소를 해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이때는 잠깐 시간을 두고 충분하게 자기한테 보상을 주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자, 뭐 서둘러 달려왔는데 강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준비하면서 가족이 뭔가 이런 걸 좀 생각하게 한 사례가 있었어요.
음. 네.
자, 아들 부부가 왔습니다. 와서 이제 식사를 해요. 명절에 식사를 하는데 뭔가 이 아들이 말할 것 같은데 말하는 게 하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음음.
근데 말을 꺼내려고 하다가 또 안 해요.
아.
이렇게 이걸 반복하고 그리고 다음 날이 돼서 이제 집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냥 올라갔어요, 인사하고. 근데 아들이 이 주머니를 보니까 어머니가 이 아들 주머니에 큰 돈을 몰래 찔러준 거예요.
어.
그게 뭐냐면은 이 아들이 경제적 사정이 안 좋아 돈을 빌려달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차마 그 말을 못한 거예요. 근데 어떻습니까?
아.
어머니가 그걸 알고 눈치를 채고 넣어주신 거예요. 어떻습니까? 어떤 집안은 너무 감정을 표현해서 문제지만 또 어떤 경우는 가족이기 때문에 내 말을 잘 못하는 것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보다 중요한 건 그걸 알아차리는 게 가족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이 가족에서 서로 좀 속상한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입장이라든지 이런 걸 좀 헤아리시고 아량을 베푸시는 게 좋은 가족 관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